어디 가세요?
<laughs> 저 오늘 지금 전주 갑니다.
아, 무슨 일로요?
전주 저희 롯데백화점에서 네, 크리스마스 전에 팝업 제안이 들어와가지고 미팅하러 현장 좀 보러 가고 있습니다. 가는 중간에 망향 휴게소에 들려가지고 여기 천안의 명물 유명하다는 호두과자 또 먹어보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호두과자 사러 한번 가보실까요? 제가 맛있는 호두과자 사드릴게요. 어디 출장을 가게 되면 이렇게 휴게소 들려가지고 이 뭐를 먹으면서 가는 재미도 있지 않겠어요? 그 휴게소마다 요즘은 굉장히 유명한 게 하나씩 있더라고요. 천안은 뭐니 뭐니 해도 호두과자이지 않겠습니까? 제가 호두과자를 오늘 사서 먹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사볼까요?
어서 오세요.
네, 스물네 개짜리 하나 주세요.
스물네 개 바로 꽂, 바로 드실 거예요?
네. 예, 바로 먹을 거예요.
선물용이세요. 바로 꽂으세요.
네, 따뜻한 걸로 주세요.
예.
이렇게 하나 먼저 맛볼까요? 이거 한번 먹어볼까? 오! 맛있어요. 음. 이거 봐. 팥이 아주 실하게 들어있는데 호도 들어있는 거 내가 한번 볼게요. 호도 들어있나? 음! 호도가 막 씹혀요. <laughs> 어, 맛있다. 아, 백화점이요? 네. 어, 오늘은 이제 우리 같은 경우에는 분홍공주 같은 경우에는 백화점에 이제 워낙 많이 들어가 있고 또 이제 매입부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통을 계속 주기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우리를 알고 있고 그러니까 어, 점에서 이제 크리스마스 대비해가지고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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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템 한번 팝업 진행해보고 싶다라고 오시면 매입부에서 이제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는데, 오늘 저 같은 경우에는 매입부에서 연락을 먼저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그 전에 제가 뭐 롯데백화점 전주점 한번 꼭 해보고 싶다고 올 초에 봄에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장소가 지금 마땅하게 어, 할 장소가 지금 현재는 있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걸 잊지 않고 계시다가 요번에 이제 전주점에서 그렇게 의-, 요청이 오시니까 이제 저희 쪽을 저를 이제 연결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연락이 오면 이제 현장에 한번 내려가 가지고 현장도 한번 보고 날짜도 조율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확정이 되게 되면 이제 저희가 이제 또 팝업 진행할 거를 꾸리는 거죠. 네, 오늘은 그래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제가 내려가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오기까지 많은 시간이 필요했죠. 예전에는 있어도 연락이 안 오시죠. 제가 막 영업을 했어야 되죠. 어, 뭐 없어요. 어디 없어요. 우리 이런 브랜드 있어요. 라고 했는데 이제 백화점 영업을 근 한 이십 년 정도 하다 보니까 음. 이제는 알아서 좀 연락을 주고 계신 편이에요. 네. 지금 이제 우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가죠. 근데 조직이 더 커지고 뭐 규모가 더 커지면 영업을 하시는 뭐 이사님이 따로 계신다든지 뭐 부장님이 계신다든지 이렇게 하면 그분들이 보통 이제 타 브랜드나 조금 규모가 큰 브랜드에서는 그렇게 하시죠. 누가 대표가 막 직접 다니면서 뭐 영업하고 뭐 팝업 깔고 또 뭐 하고 하겠어요. 근데 아직까지 우리 같은 경우에는 규모가 또 백화점 그 규모에 비해서 작다면 되게 작은 브랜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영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소통은 핸들링을 하는 게 왜 그러냐면 밑에 우리 뭐 부장님들이나 이렇게 소통을 하게 되면 꼭 이중, 삼중으로 소통을 해야 되게 되더라고요.
이 킬로미터 아이씨에서 방향
뭔가 이제 저는 빠른 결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되고 안 되고에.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오 킬로미터 과속으로
어떤 데는 이런 스피드가 되게 중요해요. 근데 뭐 연락을 해서 분홍공주 뭐 팝업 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데, 네, 저희가 내부적으로 뭐 검토를 한 다음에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서 시간이 지나다 보면 이제 그 타임을 또 놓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바른, 바로바로 피드백이 안 나올 때는 담당자들은 약간 거기에 대해서 제가 보니까 답답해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저랑 소통을 할 때는 뭔가 빠른 피드백이 나오니까, 그리고 어 아직은 사실은 저희가 <laughs> 조금 해가지고요. 그렇게 <laughs> 조직이 딱 규모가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서 일단은 제가 좀 저희 브랜드에 대한 또 신뢰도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설명하고, 예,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 협의를 하고 그렇게, 어, 올라오고 있습니다.
킬로미터 앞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경고선을 넘어 주의하세요.
가서 보시는 보실 때 가장 중요시 여기시는 점은 어떤 거예요?
저는 어, 가서 일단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장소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액세서리나 이런 것들은 어떤 목적 구매를, 목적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는 아이템이 아니거든요. 근데 의류나 이런 것들은 아, 뭐 아이들 이제 날씨가 요즘 추워졌잖아요. 그럼 추워지면 아, 애들 패딩도 하나 사줘야 되고 뭐 아우터를 하나 사줘야 되겠다라고 어떤 목적을 갖고 오시는데, 우리 사실 액세서리는 아이들이 오면 졸라서 사는 경우가 많거든요. 엄마 나 저거 하나 사줘.
약 삼백 미터 앞
나 이거 하고 싶어요. 뭐 해요.
왼쪽 방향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좀 공간이 노출이 되는 공간, 아이들에게 노출되는 공간이 저희에게는 좀 좋아요.
녹색 표시를 주행하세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보면은 뭐 책이나 뭐 이런 브랜드들도 있잖아요.
왼쪽 방향입니다.
이런 아이템들도 있잖아요. 그런 품목들은 사실 아이들이 너무 정신없이 왔다 갔다 하는 데서는 차분히 고객들하고 뭐 상담을 해야 되잖아요. 뭐, 뭐 책을 구매할 때는 설명도 들어야 되고, 그런 아이템의 브랜드들은 약간 뒤쪽으로 좀 한적한 곳으로 가 있는 게 맞고, 우리 같은 아이템들은 아이들이 막 지나다가 엄마 손을 붙잡고서 나 이거 하나 사달라고 그렇게 해서 저희는 구매로 이어지는 품목이기 때문에 일단 요청이 들어와서 가게 되면 저는 저희가 팝업을 진행할 장소가 어디인지 그거를 제일 제 입장에서는 중점을 두고 보고 있어요. 사실 그게 제일 중요해요. 저희 매출에는. 네.
대표님, 미팅 가실 때 뭐 준비해 가시는 것도 있나요?
네. 저요?
네.
있죠.
어떤 거요?
어, 이렇게 해서 미팅 날짜가 잡히면 보통 뭐 부산, 광주 뭐 이렇게 가잖아요. 백화점들이 있는 데가 대도시, 유명한 대도시잖아요.
네. 네.
어, 지난번에 예를 들어서 뭐 광양, 여수 이렇게 갈 때 그러면 제가 날짜가 딱 잡히면 제일 어, 중점을 두고 제가 조사를 하는 게 있지요. 뭘 조사를 하는 줄 아세요?
아니요?
음. 로컬 맛집. <laughs> 로컬, 로컬, 로컬 맛집. 그래가지고요, 제가 네이버하고 뭐 다음 막 이런 데서 다 조사를 하는데 요즘은 이제 챗 지피티한테 제가 물어봐요. 그래서 제가 언제 또 시간을 내가지고 <laughs> 여기 전주를 가겠습니까? 그래서 전주에서 제일 맛있는 집, 그러니까 밤에 자기 전에 또 막 검색을 한번 해봐요. 뭐 전주에서 제일 맛있는 집 그랬더니 지금 나온 거는 뭐냐면 전주 콩나물 국밥하고 전주 비빔밥 있는데, 우리 그 사무실의 부장님 중에 한 분이 시댁이, 시댁이 거기 어디죠? 장수. 아, 장수. 장수인 부장님이 있어요. 그래갖고 그 부장님이 장수를 서울 사람인데 오르락 내리락 하디다 하다가 발견한 맛집이래요. 전주에 가면 베테랑 칼국수라고 <laughs> 있다고 저보고 가서 꼭 그 칼국수 집에 가가지고 그걸 먹어보러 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뭐 미팅 일정이 잡히면 전날 제일 바쁘게 하는 게 맛집 검색입니다. 이왕 내려가서 어, 내려가는 김에 맛있는 곳 가가지고 제일 유명하다는 곳 가가지고 음식 맛을 <laughs> 보고 옵니다. 다 같이 내려가는 이 멤버들이 뭐 그런 재미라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롯데백화점 지금 전주점 도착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햇볕도 너무 좋고. <laughs> 자, 저도 여기 롯데백화점 전주점은 오늘 처음 와봤어요. 어, 이제 올라가가지고 제가 담당 파트 리더를 만나서 오늘 미팅을 성공적으로 제가 이끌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분홍공주가 전주에서 좀 소개되고 선보일 수 있도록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벌써 크리스마스가 준비됐어요. 지금 십일월 오늘이 초인데 백화점은 벌써 크리스마스에 우리도 빨리 크리스마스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이쪽에서 여기가 이제 그 분홍공주 브이피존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쪽 앞쪽이 메인 동선이라고 하니까 예, 아이들이 주말에는 많이 이쪽으로 집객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 육아휴게실도 있고, 그다음에 어, 여기 이쪽에는 크리스마스 네, 분위기도 다 연출을 해놨고, 요쪽하고 요 벽면을 이용해 가지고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는 벽면에 요 벽면을 이용해서 우리가 십일월 이십일 날 폐점 후에 작업을 해서 십일월 이십일일 날 오픈을 해서 크리스마스 그 팝업을 롯데백화점 전주점 오늘 진행을 하기로 협의를 마쳤습니다. 이제 본자, 본사하고 얘기해서 계약서만 작성하면 될 것 같고요. 십일월 이십일일 날 어, 어떻게 분홍공주가 여기 팝업 매장이 열리게 되는지 그때 또 저희가 촬영을 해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오늘 전주에 왔는데 이, 여기가 되게 유명한 비빔밥집이래요. 고궁이라고. 백화점에서 소개받았는데 <laughs> 한번 들어가서 <laughs> 전주까지 왔으니까 최고 맛집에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할까요? 아, 이제 국화도 있고 전주 음식 명인의 집이래요. <laughs> 제가 오늘 가서 맛을 보고 정확하게 맛 품평을 오늘은 해드리도록 할게요. 전주 온 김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아, 비빔밥이 드, 드디어 나왔습니다. 요렇게, 예, 전주 비빔밥이래요. 되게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이게 전주에서만 맛볼 수 있는 황포묵 무침? 네, 황포묵 무침인데 뭐 치자로 물을 들였다고 하시는데 요거랑 그 다음에 이거 육회 비빔밥이라고 해요. 저희 오늘 세 명이서 와가지고 세 개를 시켜가지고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빌까요? 네, 비벼볼게요. 이렇게 지방에 오게 되면 맛집 찾아다니는 재미가 솔솔 있어요. 그래서 항상 오면은 맛있는 집 꼭 검색해가지고 우리 팀원들하고 같이 먹고 올라갑니다. 오늘도 전주에서 비빔밥을 먹고 이제 빠르게 또 서울로 다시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실은 다른 쪽에 가려고 그랬는데 오늘 꼭 여기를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와봐야 될 것 같았어요. 우리 그러, 그러면 오늘 저녁까지 있고 저녁은 <laughs> 베테랑 칼국수를 한번 가볼까요? 이거 먹고 소화시키고. <laughs> 제가 일단 한번 맛, 맛은 볼게요. 그래서 음. 어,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간이 딱 맞아. 음. 그만 찍고 얼른 먹어.